자, 천백삼십사 번. 자, 천백삼십사 번은 자, 첫째 항이 일이고요. 다음 항이 앞에 항에다가 n 플러스 일을 곱한 걸로 정의됐을 때, 자, 뜬금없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다, 그래서 에이의 이십, 십팔, 이천십팔까지를 구해서 그걸 다 더한 애를 뭐로 나누었을 때, 백이십으로 나누었을 때 뭐를 구해라? 나머지를 구해라. 아, 몫은 관심 없다. 결국 나머지가 뭔지만 관심이 있다. 자, 그걸 힌트로 좀 삼아서 일단 한번 정리해보자. 지금 A의 원이 일이고요. A의 이는 여기에 n자리에 일이 들어가니까 여기 일이 들어간 거라서 이 곱하기 A의 일이라서 이 곱하기 일. A의 삼는 자, n자리에 이가 들어간 거라서 삼 곱하기 A의 이. 자, 삼 곱하기 에이 투는 에이 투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A의 사는 사 곱하기 에이 쓰리. 에이 쓰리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A의 오는 오 곱하기 A의 사. 그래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자, 좀 더 적을게. 육의 A의 오라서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A의 칠은 칠 곱하기 A 육이라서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자, 얘들아, 이걸 왜 적냐면 너희가 한번 이거를 보고 나면 이 유형을 익힐 수 있지만, 자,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쌤이 좀 길게 적은 거야. 자, 그래서 얘를 백이십으로 이거를 나는 결국 하나하나를 지금 따지는 게 아니라 얘들을 다 뭐 했을 때, 얘들을 이거 전체를 다 뭐 했을 때, 더했을 때, 이거를 이렇게 쭉 해서 얘들을 다시 뭐 했을 때, 더했을 때, 걔들을 백이십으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한 건데, 과연 얘들이랑 백이십이 무슨 관련이 있냐고 그걸 봐야 되겠죠. 그럼 이 백이십은 지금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이런 애들 얘기하잖아. 그래서 확인해보면 백이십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가 백이십이야. 그럼 봐. 이제 요 밑에 애들부터는 A의 오, 요 밑에 A의 오 밑에 애들부터는 여기 밑에, 여기, 여기까지 끄어놓고 여기 밑에 애들부터는 자, 얘를 인수분해를, 이 밑에 애들을 인수분해 한다고 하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묶으면 여기에 지금 내가 이거 다 더하는 거라고, 이거 다 더할 거라고 요렇게. 그럼 얘가 지금 묶이는 거니까 여기에 남은 게 일, 얘 오, 사, 삼, 일이 묶이니까 여기에 남은 건 육, 오, 사, 삼, 일이 묶이니까 여기에 남은 거는 육 곱하기 칠, 뭐 이렇게 해서 결국 다 묶일 거 아니야.
그럼 얘들의 A의 오부터 A의 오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밑에 쭉 내려가는 애들은 A의 오부터 쭉 가서 A의 이천십팔까지는 결국 백이십으로 묶으면 이렇게 어쨌든 이 안에 있는 게 뭔지는 정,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. 그래서 결국, 결국은 이 식을 정리하면 요 식, 요 식을 정리해보면 요 식은 자, A의 오부터는 다 묶이는 거니까 A 오부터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에다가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육 곱하기 칠 더하기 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 묶이는 거야. 이게 뭐부터라고? 얘가 A의 오 승부터 어디까지? A의 육 어디까지? A의 이천십팔까지 더한 거고, 그럼 여기다가 이제 더하기 뭐가 붙을 거야? A의 사 더하기 A의 삼 더하기 A의 이 더하기 A의 일이 붙을 거니까 A의 사는 말 그대로 아까 위에서 구한 것처럼 A의 사는 얘는 얘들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얘들을 계산하면 삼십삼이 나와요. 그래서 결국 백이십으로 요, 요 전체를 백이십으로 나누면 몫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몫이 나오고 나머지는 얼마다? 삼십삼이 된다는 거야. 삼십삼. 이해했어? 여기까지.